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22쪽과 23쪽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수의 크기를 비교해 보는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수를 세는 방법을 배웠고요. 오늘은 그 수들을 서로 비교해 보는 방법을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수의 크기를 비교하자고 했습니다. 이렇게 색깔 바꾸고, 자, 우리나라는 여러 나라의 게임, 만화, 영화를 수출하고 있어요. 1년 동안 우리나라의 게임, 만화, 영화 수출액을 비교해 볼까요? 라고 물어봤습니다. 자, 오른쪽에 표를 보니까 게임은 약 6조 9,304억 원, 만화는 약 938억 6,710만 원, 영화는 약 492억 7,279만 원이라고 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 어느 게 가장 많이 수출했는지 한눈에 알 수 있겠죠? 네, 한번 밑에서 천천히 해봅시다. 자, 1번 게임, 만화, 영화의 수출액을 비교하는 방법을 생각해 봅시다 했어요. 게임, 만화, 영화 수출액 중 가장 많은 것은 무엇일까요? 이거 아주 쉽게 알 수 있겠죠? 자, 여기 보면 자, 게임은 약 9조, 9조니까 여긴 조네요. 두 번째, 만화는 938억, 영화는 492억. 그래서 일단 조가 가장 크니까 예상할 필요도 없이 게임이 가장 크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네. 어떻게 비교할 수 있을까요? 일단 단위를 살펴보면 빨리 찾을 수 있겠죠? 단위를 살펴본다. 그 말은 조, 억, 만 같은 단위를 살펴본다는 뜻입니다. 네, 그 다음 두 번째로 게임과 만화의 수출액을 비교해 보자고 했습니다. 그러면 게임과 만화의 수출액을 여기다 적어봐야겠네요. 게임과 만화 얼마였죠? 다시 봅시다. 게임은 9조 9,304억 원이었네요. 9조니까 같이 한번 써보세요. 네, 9조니까 1의 단위, 네, 9조 하고 얼마였죠? 기억이 안 나요?
9조 9,304억 원. 9조 9,304억. 9,304억 원. 10은 없었잖아요. 10의 단위는 그러니까 0. 자, 그래서 이렇게 숫자로 0000 되고요. 만화는 938억이네요. 그러니까 억 938억 원. 그 다음 6,710만 원이었군요. 0이 아니고 여기가 0이 아니고 이렇게 지우고 얼마였죠? 또 기억이 안 나요? 6,710만 원. 네. 6,000, 아이고, 왜 안 나오죠? 네. 6,710만 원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비교하기 쉽겠죠? 게임과 만화 둘 중에서 네, 당연히 게임이 더 크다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두 수의 크기를 비교하는 방법. 네, 자릿수와 단위를 비교하면 된다. 몇의 자릿수까지 있는지, 단위는 어디까지인지를 비교합니다. 네, 이렇게 해결했습니다. 이번엔 3번으로 가서 조금 더 연습해 봅시다. 이번엔 만화와 영화의 수출액을 비교하자 그랬어요. 이제 이렇게, 너무 작으니까 만화와 영화 이렇게. 자, 만화는 938억, 만화는 938억 6,710만 원이었고요. 영화는 약 492억 7,279만 원이에요. 아, 이건 자릿수도 똑같네요. 네, 100억의 자리까지 있습니다. 네, 그러면 100억의 자리까지 있으니까 가장 큰 수를 비교해 보면 됩니다. 100억의 자리에 만화 영화는 900억이고 영화는 400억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900억이 더 크니까 만화가 더 크다. 비교하는 방법은 가장 큰, 아이고 이거 안 지워지네. 가장 큰 자릿수 가장 큰 자릿수를 비교합니다. 네, 그러면 가장 큰 자릿수였던 우리는 몇이었죠? 여기가 네, 여기 100억의 자릿수에서 자릿수가 똑같으니까 그 자릿수 두 개만 비교하면 어떤 게 큰지 알 수 있어요. 만약에 이게 두 개가 똑같으면 그 다음 자릿수를 비교하고 또 똑같으면 그 다음 자릿수, 큰 수부터 비교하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두 수의 크기를 비교할 수 있을 거예요. 자, 두 가지 방법 배웠어요. 첫 번째는 앞쪽에서 배웠던 단위를 살펴본다. 조억만. 단위가 큰 단위까지 있는 게 무조건 더 큽니다. 단위가 같을 경우는 가장 큰 자릿수를 비교한다. 이 두 가지를 이용해서 4번 여러분이 해결해 오시면 됩니다. 밑에 재미있는 수학은 수업 시간에 선생님과 같이 해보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